제가 원준이 형 매니저.
의상 갖고 왔습니다.
가운데 게 좋네.
가운데 걸로 하자.
제가 한 겁니다. 음주운전.
이번에 들어가는 drama에서 민수 역할 네가 해라.
나랑 같이 일하는 거 어때?
맥주 광고 태식이가 찍었다며.
국민 배우.
더 센 걸로 드리겠습니다. 대신 제 건 묻어주셔야겠습니다.
이제 장원준보다 김태식이 대세야?
내가 키우던 개가 짖으니까 좀 신경 쓰이네.
넌 왜 저렇게 빈티가 나니?
내가 갖고 싶다고 생각한 건 못 가진 거 없어.
미치도록 갖고 싶은 이름 톱스타.